젊었을 때부터 사람의 감정은 악에 빠지기 쉽습니다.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약으로 도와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곧 큰 죄에 빠지고 맙니다. 그러므로 성찬은 사람을 악에서 건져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강하게 해줍니다. 저는 성찬에 참여하면서도 마음이 산만하고 냉담합니다. 그런데 만일 제가 성찬에 참여하지도 않고 성찬이 주는 큰 도움을 구하지도 않는다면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? 저는 성찬이 제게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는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런데도 적당한 때에 그 하늘의 신비인 성찬을 받아 저 자신이 그 큰 은혜의 참여자가 될 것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. 믿음의 영혼에게 가장 큰 위로는 비록 그 영혼은 주님을 떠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가지고 아직도 방황하지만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억하고 영접하는 것입니다. 주님은 제 영혼이 사랑하는 분이십니다. 아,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겸손함이 놀랍습니다. 주 하나님, 창조주이시고 모든 영혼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여, 당신은 황송하게도 아주 연약한 한 영혼에게 오셔서 주님의 신성과 인성으로 그를 배불리 먹이십니다. 아, 주 하나님, 당신을 경건하게 영접하기에 합당한 행복한 마음과 축복받은 영혼은 주님을 영접함으로써 다시 영적인 기쁨으로 충만합니다. 아, 그 영혼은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까? 그 영혼은 얼마나 사랑받는 친구를 받아들이는 것입니까? 얼마나 유쾌한 동반자를 환영하는 것입니까? 그리고 다른 어떤 사랑하는 사람보다도 다른 어떤 소망하는 것보다도 아름답고 고상한 남편을 그 영혼은 품어 안는 것입니까? 자비하시고 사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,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주님 앞에서 침묵하게 하소서. 이 모든 것들이 가진 찬양과 영광은 주님께서 이들에게 겸손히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이들은 측량할 수 없이 많은 지혜를 갖고 계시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결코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